네, 오늘은 잡아함경, 인연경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붓다께서 사위국의 기수급 고독원에 머무셨다. 그때 세존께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신체는 무상하다. 원인이든 조건이든 모든 신체를 내는 것이라면 그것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원인과 무상한 조건에서 생긴 모든 신체에 어떻게 항상함이 있겠는가? 이와 같이 느낌, 지각, 형성, 의식도 무상하다. 원인이든 조건이든 모든 의식을 내는 것이라면 그것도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원인과 무상한 조건에서 생긴 모든 의식이 어떻게 항상함이 있겠는가? 이와 같이 여러 비구들이여, 신체는 무상하고 느낌, 지각, 형성, 의식은 무상하다. 무상한 것은 곧 괴로운 것이요, 괴로운 것은 곧 나가 아니며 나가 아닌 것은 곧 내 것도 아니다. 성스러운 제자로서 이렇게 관찰하는 사람은 신체를 싫어하고 느낌, 지각, 형성, 의식을 싫어한다. 싫어하는 사람은 좋아하지 않고 좋아하지 않으면 곧 해탈하고 해탈했음을 알고 보아 나의 태어남은 이미 다했고 범행은 이미 확립되었으며 할 일은 이미 다해서 다시는 태어나지 않는다고 스스로 한다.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환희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번에는 동국대학교에서 번역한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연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급 고독원에 계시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색은 무상하다. 모든 색을 생성시키는 인과 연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인과 무상한 연에 의해 생긴 색들이 어떻게 항상하겠는가? 수상행도 마찬가지며 식은 무상하다. 모든 식을 생성시키는 인과 연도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인과 무상한 연에 의해 생긴 식들이 어떻게 항상하겠는가? 이와 같이 비구들아, 색은 무상하고 수상행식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것은 곧 괴로움이요, 괴로움은 나가 아니며 나가 아니며 또한 내 것도 아니다. 거룩한 제자들아, 이렇게 관찰하면 그는 곧 색을 싫어하고 수상행식을 싫어하게 되느니라. 싫어하면 즐거워하지 않게 되고 즐거워하지 않으면 해탈하여 해탈지견이 생기나니 이른바 나의 생은 이미 다하고 범행은 이미 섰으며 할 일은 이미 마쳐 후에 몸을 받지 않는다고 스스로 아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두 번째 인연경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붓다께서 사위국의 기수급 고독원에 머무셨다. 그때 세존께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신체는 무상하다. 원인이든 조건이든 모든 신체를 내는 것이라면 그것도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원인과 무상한 조건에서 생긴 모든 신체에 어떻게 항상함이 있겠는가? 느낌, 지각, 형성, 의식도 무상하다. 원인이든 조건이든 모든 의식을 내는 것이라면 그것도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원인과 무상한 조건에서 생긴 모든 의식에 어떻게 항상함이 있겠는가? 이와 같이 비구들이여, 신체는 무상하고 느낌, 지각, 형성, 의식은 무상하다. 무상한 것은 곧 괴로운 것이요, 괴로운 것은 곧 나가 아니며 나가 아닌 것은 곧 내 것도 아니다. 이와 같이 관찰하는 것을 진실한 관찰이라고 이름한다. 성스러운 제자로서 이렇게 관찰하는 사람은 신체에서 해탈하고 느낌, 지각, 형성, 의식에서 해탈하니 이들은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과 근심, 슬픔, 괴로움, 고뇌에서 해탈하였다고 나는 말한다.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붓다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환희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인연경 다른 해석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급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색은 무상하다. 모든 색을 생성시키는 인과 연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인과 무상한 연에 의해 생긴 색들이 어떻게 항상하겠는가? 수상행도 마찬가지며 식은 무상하다. 모든 식을 생성시키는 인과 연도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인과 무상한 연에 의해 생긴 식들이 어떻게 항상하겠는가? 이와 같이 비구들아, 색은 무상하고 수상행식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것은 곧 괴로움이요, 괴로움은 곧 나가 아니며 나가 아니며 또한 내 것도 아니다. 이렇게 관찰하는 것을 진실한 바른 관찰이라 하느니라.
거룩한 제자들아, 이렇게 관찰하면 그는 곧 세계에서 해탈하고 수상행식에서 해탈하나니 나는 이러한 것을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 근심, 슬픔, 괴로움, 번민에서 해탈하였다고 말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